Are you alive?
저기 깜빡이는 불빛 손에 잡히질 않아. 때론 희망 때론 절망 사이 어긋난 채로 yeah. 세상은 점점 더 화려하게 빛나. 근데 왜 또 숨겨 뒤에 또 꿈은 더 멋져. 사실 난 행복하고 싶은 걸 누구보다 더. 아 보니까 너도 날 닮은 것 같아. 어, 넘어지고 슬퍼도 또 너는 슬프지 않았네. 우리는 도망치자 아무도 날 잡지 못하게. 직접 행복을 아주 날 더 숨겨. 광고 속 화려한 저 세상을 향해. 근데 왜 또 숨겨. 사실 난 행복하고 예쁜 걸 누구보다 더. 저 뒤에 조금만 더 멀리 가. 울지마 다 악몽일 뿐이야 내 세상은 꿈에서 기다린 sign. You finally realize 눈을 뜨면 내 다 있단 걸 빛나고 있어. 우린 여기 서 있어. 사실 난 행복하고 싶은 걸 누구보다 더. 향해 달려가 조금 더 높이 더 큰 절망 향해 yeah. 점점 더 깊숙이.
눈 뜨면 모든 게 눈을 다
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입니다. 와, 저희 트리플에스가 드디어 한양여자대학교 오게 되었어요. 여러분 기쁘시죠? 여러분, 저희가 원래 스물네 명이거든요. 아시죠? 아시나요? 오, 오늘 한양여대를 위해서 오늘 이렇게 여덟 명이 모여봤는데 각 개인 소개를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지우씨.
네.
해볼까요?
네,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지우입니다. 오늘 재밌게 즐겨주세요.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수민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공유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주빈입니다. 오늘 재밌게 놀아요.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메인 보컬 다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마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경입니다.
와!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준비한 무대가 아주 아주 많거든요. 저희랑 놀 준비 됐어요?
와우!
조금 더 크게 놀 준비 됐어요? 다음은 두 곡을 연속으로 준비해봤는데 Invincible이랑 여러분이랑 조금 더 가까이서 놀아볼까 해요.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가볼까요?
Let's go!
반짝임 가득한 하늘 위 올려보고 계단에서 저 별을 바라보고서 Live and die for my Let's create to reach your tears. 부딪히면 더 단단해져가. Just like 바니의 꿈 빛이 좋아 깊은 어둠에도 환하게 빛나 함께 보여 사랑해. 세계의 dish 하늘로 dash. It's star 빛이 dancing forever.
새 태어난 듯이 투명한 순간들의 축제 비처럼 내리는 firework 어두워였던 빛날 And I for my dream Boy is secret my dream 수많은 달력향의 dimension 시간을 달려온 그 사이 And I for my dream Let's create to reach your tears 부딪히면 난 더 단단해져가 우린 밝게 더 빛나 빛을 비춰 every 새 태어난 듯 하늘로 dash Express your eyes like 분명히 빛에 dancing forever 새 태어난 듯이 I can find a diamond dream right now. 빛이 가득 my heart 부서지지 않아. We can find a diamond dream right now. 강해져 always. Ay, ay, I can fly high 다시 better. 새 태어난 듯이 저 위로 dash. Let's fly high, here's the light I see. 새 태어난 듯이 하늘로 dash 하늘 위로 let's fly high. Crystal eyes like 투명히 Shine bright, shine bright. 빛에 dancing forever. 새 태어난 듯이 Cut the diamond, cut the diamond.
바로 다음 곡 가볼까요? Let's go!
You can find me, I'm here. You can touch me, I'm here. 내가 필요해, 사랑이 필요해, 측정이 안 돼. Hey, 언제나 누구나 후회, yeah, yeah. 어쩌면 당연한 걸. 그래서 더 beautiful. 언제나 누구나 원해, yeah, yeah. 특별한 혼자만 내 paradise. 눈물은 거쳐 그쯤이면 충분해, baby. 꺼진 별처럼 가면 움직여 맘이 온 세상이 단 하나를 위해. 안녕 Welcome to my world. 다시 눈을 떠봐요. 그대 곁에 내가 보이지 않나요? 조금만 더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딴따라딴딴 나타나고 나타나 어떤 꿈을 꾸나요? 살짝 찡그린 얼굴 힘이 드나요? 조금 아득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그토록 바랐던 내가 측정이 안 될 만큼 날 가질게. You can find me, I'm here. You can touch me, I'm here. 언제든 어디든 okay, yeah, yeah. 바람에 실어 빌어 내 편한 안쯤 내 편한 best friend 간절해지 다듬. Well, 아득한 포근한 작은 내 아직해. 음, 풍경 궁금하면 열어봐 baby. 그림자도 그림자도 움직여 맘이 온 세상이 나 하나를 위해. 안녕 welcome to my world. 다시 눈을 떠봐요. 그대 곁에 내가 보이지 않나요? 조금 어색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딴따라딴딴 나타나고 나타나 어떤 꿈을 꾸나요? 살짝 찡그린 얼굴 힘이 드나요? 조금 어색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그토록 바랐던 내가 측정이 안 될 만큼 날 가질게. 시원한 한숨 한 번 더 가벼워진 기분 느끼며 Feel free to do it burn the moon. 이미 답을 I'm a garden. 신어중은 버리고 going. 쉴 곳이 필요해, 위로가 필요해.
여러분들 화이팅!
나에게로 와. 여기를 데려와도 돼. 조금 멈춰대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따따라따따 나타나고 나타나 어떤 꿈을 꾸나요? 눈물이 살짝 찡그린 얼굴 힘이 드나요? 조금 아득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그토록 바랐던 내가 측정이 안 될 만큼 날 가질게.
와!
여러분 사인 받으셨어요? 저기 저희 사인 갔거든요.
맞아요, 거기 사인이 있어요. 못 받은 사람은 유유. 다음에 꼭 불러주세요. 다음에 꼭 던져드릴게요.
내년에 꼭 던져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여기 올해 신입생 계세요? 오, 왜 이렇게 많아요?
대박이다.
어때요? 재밌어요? 와! 그러면 혹시 공오년생 있나?
동갑 동갑.
나보다 어리잖아.
어, 진짜 다 어리다. 혹시 공이 년생 있으세요? 오, 있다! 어, 있다! 네, 지금! 잠깐만, 그럼 혹시 공삼 년생 있으세요?
저요, 저요! 저요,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와, 여러분, 그러면 다들 몇 학년이세요? 일 학년, 이 학년, 사 학년, 삼 학년 어디 있어요? 삼 학년! 삼 학년! <laughs> 다들 재밌게, 어, 저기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약간 저희 트리플에스도 약간 스물네 명 여자들이라서 진짜 활기차거든요.
맞아요.
네, 이렇게 한양여대 또 다른 여자들과 함께하니까 또 다른 에너지, 새로운 에너지를 받고 있어요. 여자 최고!
최고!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곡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와.
슬프다, 슬프다.
근데 일단 두 곡이 남았는데 저희가 아직 들려드리지 않은 노래 중에서 아는 노래 있으신 분?
어,
알아요?
대박!
대박!
어, 우와!
우와!
대박!
추리소설.
우와! 대박이네요.
우리 수록곡까지 알아주다니.
다들 수록곡까지 다 알고 계시네요. 여러분 짱! 짱! 다음 곡으로는 라이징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음, 그러면 멋진 퍼포먼스를 할 테니 여러분들 아시면 따라 불러주세요.
라이징 가볼까요?
가봅시다.
예!
소리 질러!
나를 보고 있는 앞에서는 오직 박수세 뒤에 있을 뿐 I feel like 질투 섞인 마치 따위 stop it now. 세상에서 정해준 건 I don't mind. 춤 내 리듬 맡긴 채 날 믿어볼 순간 Ooh, rising. 이제 일어서서 고개는 fire. 흔들려도 뛰어나고 드러내 what I'm feeling. Ooh, rising. 이제 공주 속의 진주처럼 high 반짝이는 나를 향해 try. 세상이 one and only baby. Just call me 현실은 해줘도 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 내 모습 통이 지나고 달라진 내 기분 이 밤은 좀 더 세게 더 강해져 내게 I just I can make it baby.
Ain't no 자신 있게 가는 걸음걸이 벌써 따라잡은 걸음걸이 One day 아니라 two day 아니라 나만 믿으리라. 관심 없는 내게 신경 쓰지 않아. 마치 친구처럼 acting하고 리액션해. But I hate you. Just 꿈이란 현실의 대상 단단해지고 나는 내게 Just 꿈에서 내 모습 대상 보통의 진으로 달라진 이 발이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날개 이건 just 내가 never let you go. Just 꿈이란 현실의 대상 단단해지고 나는 내게 Just 꿈에서 내 모습 대상 보통의 진으로 달라진 이 발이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날개 이건 just I never let you go. Always closer, 빨리 다가와. You just follow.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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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와! 라이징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아.
와, 마지막은 뭐게요? 오! 다들 Girls Never Die를 아세요?
다행이다.
그러면 우리 Girls Never Die를 마지막으로 준비해 봤는데 다 같이 해볼까요?
연습 좋아요.
아시는지?
자, 저희를 따라 불러주면 돼요. 오, 육, 칠, 팔,
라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와, 너무 완벽해. 여러분, 이따가 막 해주셔야 돼요. <laughs> 그 저희가 오늘 하루가 너무 소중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사진 한 장을 찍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포즈 뭘로 할까? 하트요? 하트 할까요? 아, 하나만 더.
한양대 포즈 있어요? 혹시 한양여대 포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만들면 되죠.
오, <laughs> 만든다. 체리? 고양이?
만들라고요?
어떻게 만들까?
어, 저 멀리서 보였는데 H로 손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 거예요? 좋아요. 그러면 H 하나랑 하트 하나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다들 앉아봐요.
이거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완벽합니다.
이렇게 찍어볼까요?
좋아요. 약간 부끄러운 느낌.
그러면 하트를 먼저 해볼까요?
좋아요.
하트 하트. 여러분 하트 준비. <laughs> 자,
자, 하트 먼저 할게요.
하나, 둘, 셋.
체크. 그리고 한양여대 포즈. 한양여대 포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 더워요?
너무 더운데?
괜찮아요?
오. 저기 뒤에도 되게 많네요, 사람이.
안녕하세요.
저희 잘 보여요, 뒤에도?
후레쉬로 열심히 흔들어주고 계시네요.
보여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슬슬 마무리를 해야 돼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저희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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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기억 쌓고 가니까 저희 보고 싶으면 또 불러주세요. 그럼 저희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트리플에스였습니다.
어, 감동이에요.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다시 해보자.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Let's go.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Ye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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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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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low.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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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Never die, 절대 never cry. 세상이 늘 화려하고 내 눈이 벽에 눈부셔 shine bright. 난 여기 보이지 않게 점점 초라내고 싫어. 보이기도 싫어. 지켜와줘 이유, 들뜨겼던 이유. I can do 이제 I can do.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절대 never cry. 비켜봐봐 비켜 핑계는 우리 본질 속에 진주가 될래. 꿈의 난이도 좀 더 높일게. 모두 시련 다루고 내가 될게. 이제 조금 알겠어 왜 날 힘들게 울게 만든 건지. Hold me closer, broken but stay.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라라라라라라 절대 never cry. 날 따라와 달라진 널 하나가 되자. 너의 꿈이 내가 되고 우리 함께 꾸는 꿈. 두려운 밤이 다 함께 있다면 잊어보자 울까지. 다시 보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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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고마워요. 안녕. 아, 미안해요. 너무 고마워요. 나도 더 하고 싶다.
진짜.
한양이들 최고!
최고야.
잘 있어요. 화이팅 여러분! 지금 안 가면 사람 붐비니까 빨리빨리 가야 돼요.
네, 다시 한번 트리플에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잠깐만 어디 가지 말아보세요. 저희 행원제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쵸?